오늘 비행 계획은 0.5톤 포함하여 총 1.5톤, 27톤의 무게를 견딜 수 있겠습니다.
되는 것은 여기에서 이제 확진자가
공중급유기를 가지고
하는 그런 훈련을 병행해서 시행. 국민을 일상으로 돌려 보내드리기 위한 소임을 다해준 것에 대해서, 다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매우 든든하게 생각합니다. 다음 주부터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이제 시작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국민들이 백신을 맞게 되는데 우리 군이 큰 역할을 해야 됩니다. 백신 접종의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백신의 수송 과정일 텐데 여러분들이 그 임무를 완벽하게 수행을 해줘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 일에 큰 사명감을 가지고 임무 수행을 해주기 바랍니다.